When I'm weakened, you come to comfort me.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아간다면 반드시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인도할 테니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When I am broken, you heal me tenderly. When I am sleeping, you watch faithfully.
지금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일 있습니까?
When I feel lonely, you're here to walk with me.
걱정하지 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거예요. 고난과 괴로움 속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Pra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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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
두려워하지 마. 지금 마음속에 무거운 짐 있는 분 있습니까?
Jesus, your love is so kind and true.
염려하지 마. 내가 크고 놀랍고 신비한 일로 너를 찾아갈 테니 너는 나를 믿고 의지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Pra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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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 Jesus, my life is complete in you.
하나님께서 절대 용서 안 하고 넘어가지 않는 죄가 있어요. 반드시 진노하시고 심판하는 죄가 있는데 하나님께 올려야 될 영광을 다른 신한테 올릴 때는 반드시 심판하셨어요. 반드시 진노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다른 신을 믿거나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하고 다른 신께 영광 돌릴 때는 하나님께서 가차가 없으시다. 가차가 없어요. 우리가 크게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막연하게 있잖아요. 막연하게 하나님께서 내 죄를 어여쁘게 봐주실 거라는 착각을 해요. 내가 요래도 하나님 나 이뻐하실까, 요 정도 용서해 주시겠지라는 게 아주 깔려있어. 나 정도 괜찮지 않을까? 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착각 속에 살아간다고요. 아니에요. 아니야. 하나님 진노하시기도 해요. 혼내시기도 하시는 분입니다. 그거 진리예요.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가고 아니면 지옥 간다. 이거 진짜 우리한테 중요한 교리잖아요. 단지 안 믿는 사람들한테 가서 너 지옥 갈 거야 했을 때 그거 듣는 게 불편하니까 왜 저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거 자체는 틀리지 않아요. 이 얘기가 뭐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그 심판에 대해서 너무 생각을 안 하니까 하나님 무서운 줄 살아갈 때가 많아요. 하나님 경외함이 뭔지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기도 하는 분이에요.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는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누구에게 영광 돌리고 있습니까? 세상에 돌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특정 인물에게 돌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모든 영광을 내가 가로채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협박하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다른 우상 섬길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똑바로 믿어야 되라고 겁주고 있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분께 영광 돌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In your arms I find my rest. Come, Jesus, fill this place. My soul thirsts for your presence. For your presence. Touch me, heal the wounds within. I never want to stray from your love. Jesus, I'm waiting. In your arms I find my rest.